서울 반포 한 아파트에서 미혼 남녀 입주민들의 만남을 주선하고 있는데요. 이 회원 모집을 다른 지역으로까지 확대할 계획이라고요.
네, 서울 반포동에 있는 래미안 원베일리의 그 입주자 맞선을 주선하는 모임에서 닷새 전 입주민 카페 공지를 통해 강남과 서초 등으로 회원 모집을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모임 관계자는 그동안 입주민만 가입할 수 있다는 오해가 있었는데 앞으로는 입주민 가운데서도 소유주가 추천한 지인과 주변 지역에서 회원 가입을 희망하는 사람을 간단하게 검증한 뒤 신청서를 받겠다고 공지했습니다. 또 입주민이나 근처 지역 거주자가 아니어도 가입을 원할 경우에는 신청서를 작성해 승인을 받으면 가입이 가능하다고 덧붙였는데요. 이 모임은 아파트 주민들이 만든 결혼 중매 모임인데요. 현재는 약 350명이 가입돼 있습니다. 가입비는 10만 원, 연회비는 30만 원으로 책정돼 있는데 입소문을 타고 근처 아파트 입주민까지 참여해서 이 가입자의 자녀들이 실제 만나는 모임이 진행되기도 했었습니다.